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 더욱 소리질러. 저희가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쫓더라. 소경둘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저희를 불러 가라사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 주여 우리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민망히 여기사 저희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저희가 예수를 쫓으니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소경둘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그렇습니다. 소경들은 볼 수 없어서 귀를 쫑긋 세웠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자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습니다. 이 외침은 병든 자의 가장 우선적 치유의 첫 단추입니다. 치유를 얻지 못하면 자신의 병을 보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 어찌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두 소경은 간절했습니다. 그러나 항상 치유의 길은 쉽지 않습니다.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무리가 일제히 크게 꾸짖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무리라고 하는 장벽에 부딪힌 것입니다. 그러나 그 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들은 포기하기는커녕 더욱 크게 소리쳤던 것입니다. 장벽이 가로막힐 땐 더욱 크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때서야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쉬운 분이 아니십니다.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렇습니다. 주께서는 원하고 구하는 바를 정확히 물어보십니다. 가로되 주여 우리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민망히 여기사 저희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저희가 예수를 쫓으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민망히 불쌍히 여기십니다. 만져주십니다. 그리고 나음을 주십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그래서 나의 문제를 바로 보십시오. 그리고는 소리 지르십시오. 더 소리 지르십시오. 예수님의 발걸음을 묶어 놓으십시오. 그때 그가 당신을 만지실 것입니다. 아멘.